오.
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오늘은 여기 한탄강이 아니고 제가 저희 쪽 하류 쪽 임진강을 또 왔습니다. 오늘도 여기 어부박가님을 만나러 왔는데요. 오늘은 또 여기 엄청 자원이 풍부한 임진강에서 어떤 고기들이 나오는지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강이 엄청 조용하고 아주 평화롭습니다. 여기도 한탄강 못지않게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러면 오늘 어부박가님이랑 같이 고기를 잡을 건데 또 한 분이 같이 오셨는데 이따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임진강으로 한번 가보시죠. 정부르님도 같이 오셨습니다.
Hi 여러분, 부릅니다. <laughs> 아, 이거 요즘에 하게 되네.
<laughs> 그러니까 Hi.
Hi. <laughs>
그리고 여기 어부박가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박갑니다.
네, 여러분 어부박가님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 한탄강이 아니고 <laughs> 그럼 여기 임진강으로 가서 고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오, 닿다 닿다.
별로 안 깊네.
여기는 한
3m?
아,
2.5m.
2.5m?
2.5m.
여러분 지금 한탄강도 물이 엄청 맑아서 바닥에 보이는데 여기도 임진강도 지금 엄청 맑습니다. 지금 물이 엄청 깨끗하네요. 수영 한번 해요?
저 수영 못하는데요?
저도요.
<laughs>
<laughs> 여기가 진짜 어족이 다양해가지고 재밌더라고요. 여기도 대물이 많아요. 대물.
아, 여긴 대물이 많아요?
네, 제가 많아요.
어! 어! <laughs> 저는 신발 살 때 한 켤레 안 사요.
<laughs> 네. 아, 진짜요?
네, 3개 사야죠. <laughs>
<laughs> 야, 기대된다. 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재밌어가지고. 네, 지금이 잡고기 철이죠.
예, 그 잡고기가 많아야 되는데.
우와, 이거구나.
통발 보이죠? 네.
와, 이거는 그 청년 어부님께서도 하시는 그 통발 아닌가요?
그쵸, 그쵸. 이게 강망이라고. 이게 그래도 고기가 잘 들어가요.
오.
고기가 많아야 되는데 없어요?
아, 별로 없는 건가요? 소리가 벌써 나왔는데.
그러니까 힘 좋은 애들 있나?
쏘가리?
<laughs> 크다 역시.
어허. 야, 근데 여러분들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이렇게 임진강에서 이제 어업 활동을 하시는 어부 박가님을 이렇게 뵙는 것도 신기한데 이 현장 자체를 제가 찍고 있는 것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어떤 어종이 나올지 한번 봅시다.
와, 야, 저 뭐야?
우와, 황어 아니야 저거?
잉어다, 잉어, 잉어.
잉어예요?
예, 잉어. 쏘가리.
쏘가리다.
아, 얘기하시는 끄리도 있네.
끄리 있어요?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끄리를 보고 싶어가지고 끄리를 말씀드렸거든요.
저기 통을.
와, 쏘가리다. 오!
오, 맨날 보던 고기들 아니에요?
<laughs> 맞아.
야, 여기 끄리 있네.
끄리, 끄리. <laughs> 끄리.
예, 끄리 있네.
끄리다, 끄리.
야, 끄리가 주둥이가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예.
얘네 안 먹잖아요.
안 먹죠, 잘.
<laughs>
<laughs> 냄새만 맡아보세요. 손 냄새.
여기서
<laughs>
여기는 제가 쓸 고기가 별로 없으니까.
주댕아리 잡을게요. 아, 미수개미.
예, 미수개미가 되게 모래무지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비슷하죠?
네.
모래무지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다.
예. 무늬만 다른 거죠.
아, 저 삼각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열로 모이는구나.
요거. 오. 예. 와.
여기는
우와.
많다, 많다.
우와.
와. 야.
혹시 이 통발은 며칠 정도 두신 거예요?
이거 이틀이요.
에?
이틀. <laughs> 이틀 만에 이 정도. 대박이다.
와, 계속 감탄하시는 거 보니까 <laughs> 진짜 많이 부러우신 것 같은데.
<laughs> 예. 부럽네. 고기들이 많아서 재밌잖아요.
네.
오.
종류들을 보고 좋네요.
이야.
와, 잉어 종류도 많고, 와,
물고기 종류들이 이제
붕어.
참게도 있다.
야, 은어도 들어왔다.
은어요?
은어요? 야, 그 귀한 은어까지.
쏟으면 우리만 힘드니까.
네. 참게. 참게 방생 사이즈.
어이구, 귀여워라.
아, 물고기는 나다님이 설명을 해.
저요? <laughs> 저 아니에요. 어부님이 해주세요. <laughs>
자, 이제 제일 먼저는 이게 제일 크니까.
붕어인가요?
예.
어이, 붕어다.
이게 이제 진짜 참붕어들이에요.
와,
떡붕어하고 차이는 명확해. 이게 그 각이 아니니까 여기가.
맞아.
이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참붕어 맞아요. 예, 예.
토종붕어라는 거죠? 그 유명한 임진강 토종붕어.
예.
이거 30cm는 되겠네요.
빵이 크다.
우리나라 토종, 방금 뭐라 하셨죠? 참붕어라 하셨나요?
토종붕어,
예, 참붕어.
네.
참붕어.
와, 비늘도 너무 멋있고.
와, 이거 낚시로 이거 잡으면은 손맛 장난 아니겠다.
그러니까요.
자,
방어 아니에요?
오!
수박 맛 나는 은어.
뭐예요? 아, 은어?
와, 이 귀한 은어가 저도 처음 봐요.
<laughs> 은어? 은어 처음 봤어요.
예? 왜요?
네? <laughs>
<laughs> 모르겠어요.
아니 지금까지 <laughs> 생물쪽 많이 찍으시면서
<laughs>
정말 멋있는 물고기를 여기 와서 또 보네요. 생애 처음.
근데?
요거는 이제 저희들 보면 저희한테는 저희가 이름을 양태라 그래,
오.
오, 뭐야?
이거를.
나 이거 낚시로 잡아본 적 있어요.
오, 우와.
바다에서.
예, 근데 저희는 그걸 양태라 그래. 양태라 그러는데 다른 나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바다에 양태가 있는데 다 완전 다르게 생겼어요.
아, 그래요?
오, 아가미가 특이한데 색깔이?
이거는 아니요.
미수개미 비슷한 거.
이게는 모래무지, 아니 모래무지 아니잖아.
어?
그죠?
이거 모래무지 맞아요.
모래무지.
네, 이거 모래무지.
모래무지 같죠, 그거는. 자,
네, 이거는
이건 모래무지 맞아.
그럼 내가 미수개미를 한 마리 잡아서
진짜 이게 맛있는 물고기 어종이잖아요.
비교를 한번 해보면 돼.
모래무지.
모래무지가 잡고기 중에서 제일 맛있죠.
아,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어?
이건 모래무지인데? 미수개미.
이건 확실하게 미수개미지.
이거 맞아, 맞아.
오.
저건 확실히 둘 다 똑같이 생겼구만.
아, 그냥
<laughs> 뭘.
달라, 달라, 달라.
다르게 생겼어요.
예, 예,
발색이 달라요. 이게 미수개미라고 불리는 친구. 얘가 모래무지 차이가 확실히 있네요.
예.
아이고, 쏘가리다.
방생.
다 방생.
쏘가리 50cm 돼서 와라.
아, 쏘가리, 애기 쏘가리 여기서도 방생을 시켜주네. 잘 가라.
오, 쏘가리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와.
이야.
이게 여기는 그냥, 예.
와, 자원이 많네.
강준치 여기 있네. 강준치도 이제 큰 게 안 나오는 거야.
<laughs> 강준치.
아, 얘는 풀어주면 안 되잖아요. 네.
원래 이제 그 유해 어종이라 그래갖고 이야기들은 하는데 강준치가 큰 게 사실은 유해 어종이지 작은 것들은 다른 거에 다시 먹이가 되잖아.
네.
그러니까
그쵸, 그쵸.
맞아요.
무조건 다 죽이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강준치가 썩어도 준치라는 말도 옛날부터 있었지 준치가 있었던 거잖아 원래.
예.
맞아요.
생태계 자체에서 뭔가 그게 없으면 어쨌든 불균형이 생길 거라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얘도 자리를 잡고 있는 건데, 예, 어떤 말씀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아이고 냄새야.
<laughs>
<laughs> 우와.
와.
우와, 이 미수개미가 많네요.
우와, 이거 뭐야, 피레미처럼 많네.
우와.
멸치예요?
피레미예요. <laughs> 피레미 같아요, 보니까.
아, 진짜로요?
봐봐요.
오, 진짜 피레미인가?
피레미 누치.
거의가 다 누치 새끼들이에요 이게.
네.
아.
오, 아, 누치들.
근데 제가 아까 그랬잖아. 여기 하구는 이제 물고기 종류가 이렇게 많지 않아서 이거를 도매상이 사가지고 가는 거야.
네.
도매상이 사가지고 가면 한탄강 뭐 이런데, 뭐 강원도 이런 데서 섞어서 그 저 냉동 그 팩이 되는 거지.
네. <laughs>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근데 거기에 이게 이제 결국은 피라미잖아요. 피라미 종류잖아.
그쵸, 그쵸.
우리한테는 이게 돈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한탄강이랑 다르네요, 확실히.
아, 많다.
그렇죠. 한탄강은 어종이 정말 좋은 거라니까. 그러니까 비싼 거야 거기는. 한탄강은 물고기 좋은 거라니까 정말.
잡고기는 진짜 좋아요.
근데 이제 하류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물고기 종류가 되게 많은데 사실은 민물고기 종류는 그렇게 많지 않은 거죠. 이게 다른 거예요, 다른 거.
네, 여러분 이번에는 참게 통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임진강에는 참게잖아요. 과연 있을지. 아, 지금 다 내려갔나 보다, 바다로.
아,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구나.
네, 있어요, 있어. 한 마리 조그만 거.
있는데 애기.
그때까지 여기서 키우세요.
아. <laughs>
<laughs> 아, 작네.
참게가 사이즈가 작잖아.
아, 이게 참게 통발이구나.
이야, 암캐네.
네, 그거는 되겠다.
이야, 만세.
만세.
<laughs> 만세. 아이고.
이게 이제 참게 통발은 이제 걷어내야 돼요.
아, 이제요?
이게 어떤 거냐면 저희가 지금 이제 참게가 다 내려가 버리면 500개 털어서 5kg 나와요. 500개.
아, 힘들겠다. 아, 전에 이제 지금보다 전에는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하나에 12마리에서 15마리까지 들어가니까. 아니 금방 참게 없다 그랬는데 이게.
뭐야? 오, 참게가 많이 들어있네 여긴.
근데 이게 금지체장이 5cm인가?
예, 5cm.
암캐입니다. 똥꼬가 벌어졌나? 그래도 괜찮게 있네요. 반갑다 참게야.
잠깐만요.
오, 오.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노랗게 장 찼죠.
예.
아, 저기.
이게 우리들 얘기하는 청장 말고 안에 장이 찼다고 하는 걸 이렇게 확인하는 거야.
아.
아, 여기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예, 안에 이거 노랗잖아.
여기 아래 가운데.
예.
그게 알이에요, 그러면?
예, 이게 이제 장이 차는 거야. 지금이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여기가 이것도 찼죠.
오, 쳤다.
그죠?
예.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딱 자르면 노란 게 이제 많은 거야.
예.
맛있다는 거죠?
예, 예.
<laughs> 그만큼 좋다는 거.
<laughs>
<laughs> 임진강 참게는 좋다.
맛있다. <laughs> 오, 얘는 크다.
<laughs> 이번엔 수컷.
와, 얘 크다. 야,
이게 갑각류라서 민물 매운탕 못 드시는 분들이 진짜 좋아하시는.
넣으면 육수 맛있잖아요.
장난 아니.
밀키트 장난 아니잖아요.
아, 좋죠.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전에 임진강 왔을 때는 참게 통발에 무조건 몇 마리씩 들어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참게들이 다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별로 참게들이 없습니다. 걷어봤는데 그래도 몇 마리 있긴 했었거든요. 이제 좀 있으면 어박가님이 참게 통발을 걷는다고 합니다. 오늘 좋은 구경 많이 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참게가 많이 잡혔습니다. 와, 잉어 큰 것도 있고 역시 임진강은 어종이 정말 다양한 곳이네요. 너무 신기해. 네, 여러분, 이렇게 어부박가님 만나서 임진강의 여러 고기들을 만나봤습니다. 역시 임진강도 좋고 한탄강도 좋네요. <laughs> 부르님 어떠셨어요?
오늘 지금 되게 신기했어요.
그쵸?
한탄강도 재밌었고 신기했지만 이 임진강도 하류잖아요.
네.
바다랑 더 가까운 부분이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뭐가 나올지 몰랐는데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 것들이 많이 나와서 신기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제일 좋은 게 이 배가 저는 제일 좋았습니다.
되게 안정감 있고 되게 좋았습니다.
<laughs> 아, 저도 타고 싶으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Paddling, paddling.
<laughs> 그러니까 항상 패들링을 해야 됩니다, 저는.
<laughs>
오늘 도와주신 어부박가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
네, 어부박가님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임진강을 갔다 왔는데요. 임진강 하면은 참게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역시 참게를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이 참게로 참게 된장찌개를 한번 해 먹어볼 건데, 된장은 또 저희 엄마 거를 써가지고 된장찌개를 한번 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재료들도 다 집에서 재배한 것들로 해서 오늘 된장찌개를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빨리 가시죠. 여기다가 된장찌개를 먹을 건데요. 제일 중요한 된장 먼저 지금 풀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장독대가 엄청 많은데 여기서 뭐 퍼야 된다고? 엄마? 여기 이거? 이거? 여러분, 이게 된장이라고 합니다. 바로 한번 볼게요. 와, 이게 진짜 된장. 이거 몇 년 됐어? 3년. 아, 이게 된장이 3년 된 된장이랍니다. 바로 빨리 엄마가 앞에 있는데 한번 퍼볼게요. 야, 된장 기가 막히네. 와, 이거면 될 것 같습니다. 된장. 빨리 된장찌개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된장찌개에 들어갈 재료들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 우선 고추, 청양고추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얼큰하게. 양파도 조금, 호박, 그 다음에 참게도, 오유, 참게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들어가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야, 내 재료 망가져. 여러분, 저는 여기다가 그냥 한 번에 넣어서 끓일 거예요. 고추, 양파, 호박, 물을 담아왔습니다. 이렇게 된장을 풀어줍니다. 여기다가 이따가 파를 좀 넣어주면 끝입니다.
벌써 맛있어. 된장찌개에 저는 고춧가루를 살짝 뿌려주겠습니다. 얼큰한 된장찌개를 좋아해서 이렇게 고춧가루를 좀 넣어주면 좀 얼큰해지더라고요. 찌개가 끓면 바로 참게를 넣어줍니다. 와, 네, 여러분, 이렇게 참게 된장찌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다가 좀 파를 제가 깜빡 잊고 안 넣어가지고 여기서 끓이면서 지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해서 계속 끓이면 진짜 맛있겠죠? 야, 고추도 더 넣네? 사실 엄마가 준 거예요. 된장찌개에다가 콩나물, 김치, 가지볶음, 밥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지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시원하다. 너무 시원합니다. 와, 고추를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 된장찌개가 되게 칼칼하면서 참게가 들어가서 그런 건지 국물이 되게 시원합니다. 엄청 그 민물 맛, 민물 냄새는 전혀 나는 게 아니고 그냥 시원한 맛? 국물이 진국입니다. 진국. 저는 이 가지볶음을 되게 좋아합니다. 와, 참게는 뜨거워서 여기다 덜어놓고 있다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 뜨거워. 근데 맛있어. 두부랑 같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된장을 집된장만 먹었기 때문에 식당에서 그 중에서 사는 된장으로 된장찌개를 먹었을 때 그 맛이랑 구별이 갑니다. 확실히 집된장이 맛있어요. 집된장이 더 구수합니다. 엄청 구수해요. 여기다 말아. 이렇게 먹으면 걸쭉하고 걸쭉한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참게 된장국인가?
아, 너무 맛있다. 이게 된장죽인가? 이렇게 먹으면 밥을 내니까 더 걸쭉해졌습니다. 그래서 뭔가 더 진 것 같아요. 아, 밖에 요즘에 추운데 뜨끈한 참게 된장찌개를 먹으니까 몸이 사르르 녹는 것 같아요. 아, 뜨거워. 그럼 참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참게 된장찌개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 뜨끈하게 이제 된장찌개 하나 먹으니까 몸이 녹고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임진강에서 도와주신 어부박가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청년어부의 민물매운탕 밀키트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희 세청가든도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